이 이번만큼은 진짜 진짜 있는 그대로 다 얘기해 줄게요. 진짜 그 어떤 스포여도 다 얘기해 줄게요. Come on, come on, come on, ask me. 오늘 뭐 하러 가? <laughs> 오늘은 어 오늘 뭐 하러 가? 오늘은 어 오늘은 오늘은 그거 하러 가죠. 오늘은 오늘은 어 오늘은 아, 오늘은 오늘은 네, 다 말해줄게요. 진짜 다 말해줄게요. 오늘은 약간 오케이 하러 갑니다. Yes, yes. 오케이. 휴. 아, 너무 다 말했다. 오케이, next one. 컴백 노래 한 소절 go. 오케이. 어, 어, 아, 가. 오케이, 됐다, 됐다. 이 정도면 진짜 다 줬다. 근데 진짜 이 정도면 다 줬어요. 가, 오케이. 가. 아, 세 번이나 다 줬어요. 오케이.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, 나올 때 바로 그 노래가 딱 나오면 오늘이 기억, 오늘이 기억날 거예요. 팔월 이일. Yes. 아무튼, 음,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